네, 안녕하세요. 상법을 강의하는 심유식 회계사입니다. 먼저 상법이란 과목은 우리 상법 전체의 규정을 배우는 것은 아니고 그 중에 일부, 물론 가장 중요한 일부인 회사편 부분을 우리가 공부하게 됩니다. 상법의 회사편 부분은 회사라는 것을 만들어 세우고 그리고 어떻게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문 닫고 어떻게 없앨 것이냐에 대한 일련의 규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것에 대해서 이제 우리 상법 세무사 시험, 상법 시험에서는 굉장히 쉬운 난이도로 이제 매년 시험에서 출제가 되고 있다고 아, 좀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정도로 과목 소개는 마치고요. 여러분 선택 과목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왜 상법을 선택해야 되느냐에 대한 내용을 세 가지로 요약을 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법은 어, 다른 과목들을 공부할 때 어, 근간이 되는 기본적인 내용을 배우게 됩니다. 조금 전에 최창윤 선생님께서 자본에 대한 얘기를 하셨죠. 그 자본에 대한 가장 근간이 된 규정이 우리 상법에서 배우게 돼요. 물론 이제 그 내용은 세법과도 연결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상법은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고 나서 현업에 가셨을 때 어, 회계 그리고 세법과 함께 삼 대 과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몇 년 전에 세무사회에서 현직 세무사들을 상대로 조사를 해봤을 때 어, 가장 우리 공부하고 싶은 과목, 뭐 공부해야 되는 과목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세법을 제외한 그 다음 과목이 바로 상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현업에 가셔도 이제 공부를 하시, 이제 하셔야 되는 그런 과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차피 현업 가서 공부할 거 우리 공, 수험생 때 미리 좀 공부를 하면 일석이조 아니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 상법은 가장 선택법 중에 가장 쉬운 과목입니다. 어, 이것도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어, 여러분 갖고 있는 책자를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 시험 통계가 있을 텐데요. 이 다른 선택 과목은 이제 평균 점수가 오십 점대인 반면 상법은 육십 점대의 평균 점수가 기록되어 있을 겁니다. 이 평균으로서 한두 명 보는 시험이 아니라 수천 명이 보는 시험에서 평균으로서 그렇게 칠 점 내지 팔 점 정도의 차이가 난다는 것은 난이도에 있어서 현저한 차이가 있다는 의미거든요. 물론 일 년, 일견 이제 상법이 양이 많다라는 어떤 풍문이 있긴 합니다. 우리 외국어 공부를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깊이 들어가겠다 그러면 한도 끝도 없이 공부량을 늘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수준까지만 하겠다 그러면 우리 어때요? 외국어 공부도 굉장히 간단하게 금방 끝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상법이란 과목도 똑같아요. 물론 일견 보기에 양이 많아 보일 수는 있겠지만 우리 시험에서 한 팔십 점 내지 구십 점 정도의 점수를 맞겠다라고 한다면 아주 간결하고 압축된 내용으로 시험을 끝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과목을 접근하느냐가 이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번 세무사 시험, 세무사 수업, 상법 수업에서는 저는 이 시험 목적에 맞게 여러분들이 절대로 이제 시험에서 공부하는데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어, 열심히 이렇게 잘 차곡차곡 잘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시험장에, 어, 어, 시험장이 아니죠. 어, 강의실에서 상법 선택하셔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정도로 과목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